7위는 스위스입니다. 약 1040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금융 강국인 만큼 금 보유 또한 높은 수준입니다. 6위는 중국으로 약 2092톤을 보유하며 최근 몇 년간 꾸준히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습니다. 5위는 러시아입니다. 약 2352톤을 보유하며 세계 주요 금 생산국으로도 알려져 있죠. 4위는 프랑스로 약 2437톤의 금을 보유하며 안정적인 금융 시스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3위는 이탈리아입니다. 약 2452톤의 금을 보유하며 전통적으로 금에 대한 신뢰가 높습니다. 2위는 독일로 약 3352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안정적 경제대국답게 주요 비축국으로 꼽힙니다. 마지막으로 1위는 미국입니다. 압도적인 약 8133톤을 보유하며 세계금 보유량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세계의 금 보유 상위 7개국을 살펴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